인디애나. 여기서 이제 차 한 대당 얼마씩 이렇게 내고 들어가요. 저희는 인디애나 주민이 아니기 때문에 십이 불. 이제 우리 캠핑장으로 가자잉.
Register.
Register.
I set my sights on shiny things that crumble into rust
텅텅 비었어 진짜. 아직 사월이라 사람들이 많이 없어.
여기
우리 사이트는 여기입니다. 조그만한 사이트. <laughs>
테이블 있어?
지금 남편이 너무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저거 컵라면이랑 유부초밥 싸온 거 먼저 먹으려고 일 단 물을 끓이고 있어요. <laughs> 물만 나와도 아주 좋을 텐데. 그러면 자동 펌프 이걸로 완성. <laughs>
캠핑 왔어요.
지금 저기 전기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어, 여기다 넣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좋았어. 어, 진짜 군인 침낭 같아. 어떻게 이렇게 사독 초록색 군바리 침낭을 샀어? 이렇게, 이렇게 군바리 침낭을 샀어요.
She, uh, yeah, she's, but we're in shedding
아. 어, 우리 뭐야, 세트야? 군바리 색깔? <laughs> 잠깐 쉬어. 아주 힘들어.
잠깐 화장실을 한번 가봅니다. 화장실. 어, 깨끗하다. 화장실 다 깨끗해요. 여기. 그리고 여기는 어, 샤워실. 샤워실. 누가 방금 썼나 보네. 샤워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따가 여기 와서 씻어야 되는데 추워 추워. 다시 우리 텐트로 돌아갑니다. 안 하면 서운해. 완전 비닐로 교체로 모든 게 다 새 거야. 아, 원래는 비빔면 해가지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결국 비빔면. 이럴 거면 차라리 고기랑 같이 먹을 걸 그랬어. 이게 안 빨개 보이는데 되게 양념이 잘 돼 있네. <laughs> 들어가서 먹자. <laughs> 밖에 추워가지고 여기서 <laughs> 먹고 있어. 이제는 해가 지기 시작해가지고 꽤 쌀쌀해가지고 밖에 다 치우고 들어왔어요. 밖에 다 치웠고 이제 조금 있다가 양치하고 와서 뭐 아이패드로 넷플릭스나 보면서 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씻고 와서 넷플릭스 보면서 잘 준비합니다. 밖에 해난다, 해나. 아, 좋다, 좋아. 아주 새소리에 상쾌한 공기에 이제 일어나자. 일어나서 커피 마실라.
게 없네. Oh, thank you. 아프.
대박.
산책을, 아침 산책을 갑니다. 출발! 이렇게 시작합니다. 진짜 시작. 여기가 모래 언덕 그 공원이라서 이 산책하는 길이 전부 다 모래예요. 발 다 모래. 그래서 폭신폭신해. 팔 저기로. 와, 이거 모래가 막 푹푹 빠져가지고 진짜 힘들다 이게. 저희는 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빠꾸합니다. 저 밑으로 내려가서 쭉 가야 되는데 거꾸로 왔어. 다시 가볼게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저걸 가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계획한 코스로 갈 수 있어. 여기 어디 딱따구리가 있어요. 딱따구리 소리가 나. 따타타타타닥. 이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딱따구리 소리가. 다시 해봐. 이런 게 엄청 많은데 이거 다 도토리 맞아? 여기 온갖 곳이 다 그건데. 오늘은 날씨가 좋다, 그지? 잠깐 앉을까? 아주 깨끗하고 좋네, 의자가. 앉자. 아, 아우, 다리야. 방금 들었어? 방금 들었습니까? 방금 그 딱따구리, 딱따구리. 찍혔나? 소리 들어갔나?
어딨어? 우와, 대박. 자연의 딱따구리. 이제 저쪽으로 쭉 가면은 어디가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와서 딱 여기에 있어요. 이제 여기 boardwalk를 이제 가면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갈 거예요. 다시 출발. <laughs> 날씨 진짜 좋아. 쳐다보지 말고, 알지? <laughs> 아, 다람쥐. 청설모 아니고 다람쥐는 진짜 오랜만에 본다. 꽃밭이네, 꽃밭이야. 저런 이상한 버섯도 있어. 같이 가자. 또 버섯. 아, 햇빛 난다 진짜, 그지? 오늘 좋다 날씨. 우와, 진짜 멋있다, 그지? 이거 봐, 하늘 구름이 다 비쳐. 저 감흥 없는 아저씨 춤만 추네. <laughs> 감흥이 있는 거였어? 어, 여기 진짜 멋지다. 저번에는 이쪽까지는 못 와봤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와, 여기 진짜 멋지다. 어, 여기 진짜 멋지다. 우리가 지나온 길을 쭉 가보겠습니다. 벤치가 있습니다. 여기가 멋지긴 멋진가 봐. 이렇게 구경하라고 벤치가 있네.
이거는 사진 찍어야겠다, 그지? 아, 진짜 따뜻해. 어제 같은 날씨였으면은 이렇게 못했을 것 같은데, 그지? 벤치 두고 굳이 바닥에 앉아서 사진 찍는. 진짜 너무 멋지다. 그럼 다시 고고싱! 다음에 또 오면 안 가본 길도 가보자고.
Indiana Dunes.
진짜 어떻게 이렇게 풍경이 막 바뀌냐고. 엄청 울창한 숲길을 가고 있습니다. 잠깐만 앉을까? <laughs> 내가 힘들어 이번에는. 아, 이쪽도 길이 있어. 지도 한 번만 보자. 힘들어. 다시 또 출발. 이제 거의 다 오니까 또 모래가 나타났어. <laughs> 너무 힘들어요. 거의 다 왔다. 아까 여기서 우리가 일로 잘못 간 거잖아.
들어갔네.
어. 어. 드디어 캠핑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두 시간 걸었어, 두 시간. 두 시간 넘게. 아니, 햇빛 나니까 텐트 안이 더워졌어, 진짜. 이게 아침 그렇게 춥더니만 또 덥네.
이거 좀 열래?
어, 그래. 아, 여기도? 어. Thank you. <laughs> 아, 머리 좀 제대로 묶어. 이제 나가서 밥 해 먹어야지. 음, 바람도 안 불고.
음, 줄가 없어. 뭔가 날씨 엄청 엄청 좋아가지고. 파인애플 후식 들어두었답니다. 밥 먹고 너무 더워서 한숨 잡니다. 이번엔 이쪽으로 가봅니다. 이렇게 캠핑장 안에서 바로 trail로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Go go. 너무 덥더니 또 이제 바람이 불어서 또 너무 신선하고 좋습니다. 아니 완전 그냥 산인데 저 신기한 게 다 모래야. 어떻게 여기 모래, 이 진짜 모래 언덕인가 봐. 그냥 그야말로 모래산. 와, 힘듭니다. 벌써. 엄청나다. 엄청나. 이거 봐, 이거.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저기 미시간 lake가 보이고 여기를 지금 올라온 거야. 아직 요만큼 남았어요. 올라가자. 아, 아 힘들다. 다 왔다. 와, 시원하다. 이쪽 길로 내려가면 저기 호숫가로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일로 내려가서 뺑 돌아가려고 합니다. 계단을 안전히 내려와서 이제 걸어갑니다. 다 왔어, 거의. 앞에 보여요. 오, 와, 바다가 아니라 호수입니다.
아, 이 고운 모래를 보소. 휴. 모래 진짜 너무 고와가지고 신발 벗고 가도 충분히 너무 좋습니다.
뭐 할래?
어디로 갈까? 그쪽으로 가자. 어, 그쪽으로 가자. 이야, 잘 왔지?
Chocolate.
아주 신났구만. 여기만 오면은 아주 <laughs> 신나, 우리 남편은. 아, 여기 까만 것들이 있네, 이거. 어, 몰랐어. 뾰족뾰족하네. 여기에 돗자리를 피고 잠시 앉아 쉬도록 할 겁니다. 진짜 아무도 온 자국이 없네. 근데 이거 물 젖은 건가? 어제 비 와서 그런가? 안 젖었어? 하나도? 아, 젖은 게 아니구나. 우와. 우와. 짱이다. 아, 대박이다. 진짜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날씨 너무 좋고. 이 하늘을 보면서 누워 있습니다. 너무 좋다. 이제 다시 캠프장으로 갑니다. 캠프장으로 갑니다. 어, 여긴 조금 안 빠진다.
우와! <laughs> 이거 어떻게 가? 여보 올 수 있어? 이거 귀여워야 돼 진짜. 어, 사람 발자국이 있긴 있어. 대박. 와, 저기 엄청 힘들었다. 자, 트레일 팔. 갑시다, 갑시다. 이게 진짜 모래를 걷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
많이 왔어.
많이 왔어? <laughs> 아, 너무 힘들어. 다리 허벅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여기 허벅지 단련하는 사람 여기 와서 맨날 걸어야 돼. 아, 너무 힘들어. 발이 푹푹 빠져가지고 아주.
저기 올라가서 한번 쉬자.
응, 그래.
Wow.
많이 왔지?
Yeah. 거의.
근데 아무래도 언덕 다 왔으니까 다 온 거 아닐까? 그지? 가보자. 이게 그냥 계단만 있었어도 이렇게 힘들지 않을 텐데 모래니까 너무 힘들어. 거진 다, 어, 다 온 것 같아. 저기야, 저기. 다 왔어, 다 왔어. 드디어 다 왔습니다. 아까 올라왔던 길 다시 내려가서 캠핑장으로 가겠습니다. 캠핑장으로 뿅 할게요. 뿅! 도착스, 도착스. 이제 조금 쉬고 밥 먹고 해야 됩니다. 또다시 밥 시간. 저녁은 이거예요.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 하나도 안 보이네. 그래도 조금 보인다. 텐트로 들어갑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반인데 비가 옵니다. 조금. 그래서 못 일어나고 기안장 마영 누워서 <laughs> 일찍 가려고 그랬는데 모르겠다. 대환장 캠핑 뭐야 이거 정리를 끝내고 이제 갑니다. 좀 있으면 그칠 줄 알았는데 계속 와. <laughs> 진짜 대환장. 몰라, 집에 가서 말려야지. 이제 안녕. 음. 안녕 해줘.
안녕.
응.